바이크 엔진오일 셀프 점검하기. 바이크 건강의 핵심 요소인 엔진. 엔진오일은 엔진의 수명 연장과 성능 유지를 위해 잘 관리되어야 합니다. 엔진오일의 오염도와 잔여량이 정상 기준에서 벗어나게 되면 엔진의 고장 또는 성능 저하, 심각하게는 화재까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엔진오일 점검은 필수입니다. 엔진 떨림이 심해졌거나 연료 소모가 증가했다고 느끼면 즉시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점검을 위해 장갑과 헝겊을 준비하고 엔진오일 보충을 위한 깔때기, 엔진오일 배출을 위한 렌치 소켓 세트, 오일을 받을 수 있는 용기, 바이크 스탠드를 준비해주세요. 바이크는 기종별로 차이가 있어 두 가지 경우를 다 보여드릴게요. 엔진을 정상 온도까지 워밍업한 뒤 시동을 끄고 일, 이 분 뒤에 점검을 시작합니다. 이때 바이크가 수평을 이룰 수 있도록 세워주세요. 정확한 점검을 위해서 수평 유지가 필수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신형 바이크의 경우 검사창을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검사창으로 확인을 못하는 바이크의 경우 엔진 아래쪽 오일 게이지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엔진 오일캡을 빼주고 헝겊을 이용해 잘 닦아줍니다. 엔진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꼭 깨끗한 헝겊을 사용해주세요. 깨끗하게 닦은 엔진 오일캡을 다시 게이지 나사선에 걸칠 정도만 넣어주고 조심스럽게 빼줍니다. 신형 바이크의 검사창 아래 눈금과 위 눈금 사이에 오일이 있는지 확인하고 아래 눈금 이하면 오일 보충, 위 눈금 이상이면 오일 배출이 필요합니다. 검사창이 없는 바이크의 경우 오일 게이지의 상한선과 하한선을 통해 잔여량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 엔진오일이 기준보다 적거나 많을 경우 엔진의 냉각 및 윤활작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일 보충이 필요할 때는 오일탱크 오일 캡을 열고 깔때기를 이용해 부족한 오일을 채워줍니다. 반대로 배출이 필요할 땐 엔진 아래쪽 육각형 볼트를 풀어 적당량을 배출해주면 됩니다. 검사창에 보이는 오일과 오일 게이지에 묻은 색상이 검은색에 가까울수록 교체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검은색이어야 하냐고요? 갈색에서 검은색으로 변화하고 있는 오일은 교체가 필요한 오일입니다. 점검했던 오일캡을 깨끗이 닦아 다시 꽂아주면 점검 끝! 바이크를 사랑하는 만큼 활발하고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정기적인 오일 체크로 바이크의 성능과 안전을 지켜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장거리 주행 및 로드 트립 전에는 꼭! 바이크 엔진오일 점검 Kixx와 함께하세요.